오늘 오전에 발사되었던 일본의 로켓이 결국 도중 파괴로 완전히 실패해버렸습니다. 생중계를 지켜보던 수많은 일본인들을 경악하게 만들었고 현실에 큰 좌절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과의 우주산업 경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밝혀왔던 로켓 발사였기 때문입니다. SNS에서는 이게 일본의 기술 수준이다, 회복 불가능한 상황이다 라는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고시마현 우주관측소에서 발사된 입실론 로켓 6호기가 발사 이후 바로 파괴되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50분 43초에 발사된 로켓은 57분 11초에 지상에서 파괴 신호를 송출했습니다. 이미 2단 로켓을 분리하는 과정에서 목표 자세에서 어긋나 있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지상에서 긴급 파괴 신호를 보낸 이유는 로켓의 안전한 비행이 계속되지 않으면 지상으로 그대로 떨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파괴된 로켓의 잔해가 지구로 떨어지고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는 일본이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입실론의 발사 실패가 일본에 상당히 큰 충격을 주는 것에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입실론은 그동안 5기를 연속으로 발사에 성공했는데 이번 6호기는 최첨단 기술을 강화해서 발사 능력을 더 높였다고 발표했던 강화형 로켓입니다. 최첨단 기술까지 적용했기 때문에 완벽한 발사를 보여줄 수 있다고 자신해왔습니다. 입실론은 우주산업의 핵심으로 자랑하던 로켓입니다. 입실론을 사용해서 상업위성의 발사 수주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그동안 공개적으로 밝혀왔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는 현재 한국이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실패는 큰 통증이 될 것 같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난 6월 21일 생중계되는 가운데 한국 우주로켓 누리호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자력으로 우주 로켓을 쏠 수 있는 세계 7번째 국가가 됐습니다. 한국은 상업위성 발사 수주에 가장 앞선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며 우주산업의 노다지를 캐게 될 것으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이후 미국 주도로 진행 중인 국제 달 탐사 프로젝트 아르테미스 계획에 10번째 국가로 서명까지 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우주산업에 앞서가는 상황에 일본은 이번 로켓 발사를 승부수로 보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6호기에는 연구소에서 만든 소형 레이더 위성과 대학에서 만든 소형 위성 등 총 8기의 위성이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민간 위성이 제대로 궤도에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상업 위성 발사 수주에 자신감을 보여줄 의도였습니다. 당초에는 7일에 발사할 예정이었으나 로켓의 위치나 속도를 계측하는 위성이 진로에 없다는 이유로 연기되었습니다. 오늘 입실론 로켓 발사를 위해 인근 세 곳에 견학장이 설치되어서 많은 일본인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취재 기자들도 발사 순간을 보도하기 위해 몰려왔고 방송에서는 특별 생중계를 했었습니다. 로켓에 인공위성을 실어 보내려고 했던 연구소와 대학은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규슈 대학의 연구소가 개발한 소형 레이더 위성 관계자는 파괴 소식을 접하고 더 노력해서 꿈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인터뷰했습니다. 몇 년 동안 나고야대나 규슈 공업대 등이 개발한 5기의 소형 위성도 파괴되어 버렸기 때문에 개발진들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지난 6월 한국의 누리호가 서울대 등 한국의 대학에서 제작한 위성이 궤도에 진입하고 정상적으로 응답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라고 가졌던 그 꿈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속보로 발사 준비, 드디어 발사, 갑자기 파괴 신호 송출, 완전히 실패, 원인 불명의 소식을 전해 듣던 일본인들은 기사 댓글과 SNS를 통해 분노와 슬픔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본의 기술이다. 한국에도 10년이나 뒤져 있다는 진실을 정확하게 보도하지 않는 언론의 책임이 크다. 현재 일본은 2차 세계대전 종전 직전과 똑같다. 혁신적 위성 기술이 증명되었다고 하더니 폭발해버렸다. 유감스럽게도 입실론 발사 순간 영상을 유튜브에서 비공개로 돌렸다. 유치하다. 일본 우주항공연구개발기구는 오후 1시 30분에 정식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실패에 대해 고개 숙여 사과드린다. 정확한 원인 파악은 아직 불명이다. 철저히 준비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라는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이번 발사 실패는 일본의 우주산업이 폭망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파괴된 입실론 로켓 6호기의 파괴 순간 영상을 구할 수 있으면 불꽃놀이 영상과 겹쳐보려고 했는데 영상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기대하신 구독자분들에게 사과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